불면증에 시달리는 이들을 위한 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충만해야 할 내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염려와 두려움과 죄책감에 사로잡혀 불면증으로 시달리게 되었사오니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나와 함께하사 참된 평안 속에서 내 영혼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나의 정신을 예민하고 불안하게 만들어 끊임없는 생각 속으로 끌고 들어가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사망권세 잡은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묶임받고 저주받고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